그래서 이천십구 년도에 합, 현재 판결문을 보면 뭐라고 했냐면 현 시점에서 최선의 의료기술과 의료인력이 뒷받침될 경우 임신 이십이 주 내부터 독자적인 생존이 가능하다고 한다. 이처럼 태아가 모체를 떠난 상태에서 독자적인 생존을 할 수 있는 경우에는 그렇지 않은 경우와 비교할 때 훨씬 인간에 근접한 상태에 도달하였다고 볼 수 있다. 이 말을 하면서 임신 이십이 주, 바깥에 나와서 혼자 생-, 살 수 없는 주수인 임신 이십이 주 이내에서 여성의 자기결정권을 존중하는 범위의 입법을 다시 이천이십 년도까지 해라 라고 했는데 사실은 법이 만들어지지 않았습니다. 지금 말하는 아까 권인숙 의원하고 일부 국회의원들의 의도대로 되고 있는 거죠. 지금은 낙태를 하더라도 처벌할 수 있는 법이 없습니다. 그럼 지금의 모습은 우리는 어떤가요? 현재 우리의 모습들은 어떤가요? 삼십사 주에 이제 자, 자녀, 임신한 자녀를 데리고 와서 불법 낙태를 했습니다. 제왕절개라는 수술을 해서, 통해서 낙태를 했죠. 그랬더니 아기가 사-, 당연히 살아서 태어났겠죠. 그러니까 뱃속에 있을 때는 보이지 않으니까는 죽여도 되는 존재고, 밖에서 이 살아서 태어난 아기를 의사가 양동이 물에 담가서 죽였습니다. 이 의사는 낙태죄로 처벌을 받았을까요? 안 받았을까요? 지금 낙태죄가 없습니다. 낙태죄 처벌을 안 받았습니다. 이 의사는. 무슨 처벌을 받았나요? 살아, 살아있는 신생아를 살해한 혐의로 처벌을 받은 거죠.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누군가가 고발을 하면은 관찰했던 그 현장에 있었던 사람이 이러한 있어서는 안 될 일이 살인사건을 목격한 사람이 고발을 하면은 처벌을 받는데 고발하지 않으면 처벌받지 않는 게 지금 현재 우리 세상의 모습입니다. 삼십일 주 산모가 약, 임산부 약을 써서 아기를 집에서 부부가 분만을 했죠. 그랬더니 아기가 살아서 태어났죠. 살아서 태어난 아기를 변기에 이렇게 넣어서 질식사시켜서 그러고 나서는 이제 응급실에 들어가서 아기가 태어났는데 숨을 안 쉰다고 그랬는데 결국에는 사실이 드러났죠. 아기를 집에서 약물을 사용해서 분만을 하고 살아서 태어나서 울고 있는 아기를 화장실 변기에 담가서 죽인 거죠. 이런 안타까운 일들이 있었고, 지금 살아서 태어난 아기를 휴지통에 이제 음식물 쓰레기통에 버렸는데 이 아기는 지금 다행히 살아났죠. 삼, 사일 만에 발견돼서 살아났죠. 고양이 우는 소리가 들린다고 해서 이상하게 여긴 사람이 이 아기를 발견하고 결국에는 살아났는데 이 엄마도 잡혔죠. 살인미수에 해당되죠. 사실은 이십 년형을 선고받았는데 아마 지금도 법정에서 재판이 진행 중일 겁니다. 이게 우리의 현실입니다. 사실은 지금 권인숙 의원과 일부 국회의원들이 모든 낙태죄를 처벌할 수 없게끔 하자라고 하면서 현재 우리나라에서 일어나고 있는 현실이고 지금 우리나라의 오늘의 모습입니다. 그래서 여기 계신 조해진 의원께서 어, 낙태를 허용할 수 있는 기한을 육 주 이내로 하자. 미국의 태아심박동법과 비슷합니다. 태아심박동이 보통은 한 육 주 정도에 확인되니까 육 주 태아심박동이 확인될 때부터는 심박동이 확인된 아기는 구십오 퍼센트 이상 생존한다. 사실은 가만 놔두면은 사는 아기다. 우리랑 다른 모습, 다른 존재가 아니다. 라는 기본 컨셉으로 만약에 여성의 자기결정권을 존중하는 낙태를 육 주 이내까지 허용하자. 또 거기서 얘기하는 사회경제적 조건이라는, 이제 우리나라에 아직 사회경제적 조건에 대해서 이, 구체적으로 정해 있지 않은데 여기 이런 경우에는 십 주까지 하자. 사실은 이제 이십 주 이내에서는 사실은 아기 생명권과 견줄 수 있는 거 권리는 어떤 것들이 권리가 있을까라는 생각을 해보면 엄마의 생명권에는 아무것도 없다라고 저도 생각이 드는데, 일단 여기 간간히 사회적인 요구 때문에 포함되긴 했지만 여성의 건강이, 엄마의 생명과 아기의 건강이 대치되는 경우에는 이십 주까지 이렇게, 어, 의견을 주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실제로 의학적 현장에서는 아기 상황이 어떤가, 실제로 보면 임신 이십이 주면은 한 십이 퍼센트 정도를 지금 저희 안암병원, 제가 근무하고 있는 안암병원에서 십이 퍼센트 아기들이 지금 이천십 년 기준, 이천이십 년 기준으로 다 생존하고 있습니다. 이십삼 주면 사십이 퍼센트 가까운 아기들이, 이십사 주 아기면 육십삼 퍼센트 되는 아기들을 다 살리고 있습니다. 그 현재 의학 기술로서도 지금의, 다만 뱃속에 이십이 주 아기들은 그러면 어떠냐? 가만 놔두면은 사실은 저희랑 똑같은 존재로 발육할, 똑같은 우리랑 다르지 않은 사람이고 국민입니다. 그래서 의학적 측면에서 현재 법들을 좀 보면은 지금은 정부에서는 다 손을 놓고 있습니다. 국회만 쳐다보고 있고 더 이상 낄 수가 없겠다 라면서 손을 놓고 있는데, 당시에 법무부에서 마지막 전 정권에서, 전 정부에서 법무부 입법 예고안을 보면은 임신 이십사 주까지, 처음에 십사 주까지는 자유로운 낙태를 하고 사회경제적 사유로 이십사 주까지 낙태를 할 수 있게끔 하자라는 의견을 냈었습니다. 앞에서 얘기했지만 사실은 엄밀한 의미에서 낙태, 유산의 정의는 의학적으로는 임신 이십 주까지를 낙태, 유산이라는 표현을 쓰고 이십 주부터는 분만이라는 표현을 씁니다. 그래서 사실은 의학적 개념과 법률적 개념을 포용해서 지금 법을 만드시는 분들은 쓰고 있는데, 지금은 임신 이십 주 이후에 나타나는 모든 행위들은 분만입니다. 낙태가 아니고. 그리고 유산이라고는 표현도 쓰지 않고요. 그리고 약물을 이용한 낙태에 신중해야 된다. 그리고 미성년자에 대한 십육 세가 넘으면은 본인이 특별한 동의 없이도 상담만 받은 것으로서 이제 낙태를 할 수 있게끔 정부 입법 예고안이 돼 있었는데 좀 혼란스럽죠. 이제 담배 사는 것보다도 낙태하는 게 쉬워지는 세상이 됐으니까는 어, 아직은 그 정부 입법 예고안이 그대로 통과된 건 아니지만 그런 기본 내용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상담 숙려 기간이 필요한 경우는 낙태를 줄이기 위한 것이어야 된다. 여성 건강이 위협받는 법안이다. 이런 내용들을 전했습니다.